봅니다. 얘는 자 봅니다. 여기가 얼마고? 1이고 요 각의 크기가 지금 뭐다? 세타인데 3등분해서요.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3분의 세타고요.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3분의 2 세타예요. 그렇게 나와 있어요. 됐어요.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. 이거 넓이, 이거 넓이 그렇게 하래요. 알겠어? 나누래요. 세타 곱하기 G세타 F세타죠. 됐어요? 얘는 조금 뭐 다르다면 다를 수 있고요. 이게 1cm인 걸 이용을 해보려고 하는데 잘 안 돼요. 네, 잘 안 되고요. 오케이? 맞아요. 잘 보세요. 그런데 이 얘 같은 경우에는 잘 봐봐. 지금 직각삼각형이 두 개가 있어요. 보이시나요? 여기 한 개 있죠? 맞지? 또 어디 있니? 여기 한 개 있어요. 맞니? 두 개가 있어요. 그 두 직각삼각형이 한 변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여기 이 변을. 요 변을. 보이시나요? 오케이? 맞지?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어차피 이게 지금 G세타분의 F세타이기 때문에 B이기 때문에 그 B에 대한 극한이기 때문에 분명히 약분되어지는 비례상수가 존재하는데 무슨 말이냐면 이게 한 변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한 변의 길이를 아무데나 잡는 거죠. 책에서는 이걸 M이라 잡았고요. 맞지? 잡으면 이거는 정사각형이잖아. 그럼 정사각형의 한 변을 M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죠. 왜냐하면 이 방향은 탄젠트이기 때문에 M 탄젠트 뭐다? 3분의 세타겠죠. 맞지? 그러면 F세타는 뭐라고요? 여기에 전체 제곱이 F세타죠. 맞아. 여기 아, 저, 딴 생각한다. 보고 있다 보는 게 아니야. 자, 여기가 M이면 얘 뭐라고? 얘는 이게 세타니까 코사인 세타, 코사인 방향이니까. 맞지? 여기가 코사인이면 여기는 얼마다? 코사인에다 뭐 곱해야 돼? 코사인 세타 곱하기 이번에 이 각이 3분의 2 세타니까 탄젠트, 그렇지? 3분의 2 세타죠. 맞아요.
아, 근데 이건 m 코사인 세타겠죠? 미안. 이게 1이 아니니까. 이거는 m 코사인 세타의 탄젠트 2세타겠죠. 아, 탄젠트 3분의 2세타겠죠. 자, 갑니다. 끝났어요. 자, 갑니다. 세타 0으로 갈 때. 맞죠? F 세타. F 세타 뭐라고요? M 제곱에 탄젠트 제곱에 3분의 세타. 세타 곱하기 G 세타. 뭐죠? G 세타는 2분의 1에 곱하기 이것도 곱해야 되잖아. M 제곱에 뭐라고요? 코사인 제곱 세타에 탄젠트 얼마다? 3분의 2 세타. 보이시죠? 그럼 보세요. 이거 없어져요. 바로 별 의미가 없죠. 없어지죠. 없어집니다. 됐죠? 남아있는 이거 남아있어요. 이만큼만. 2분의 1은 어차피 역수니까 앞에 2 나올 거고 limit 세타 0으로 갈 거고 보이시죠?
예.
얘가 지금 세타다. 코사인 제곱의 세타다. 탄젠트 3분의 2 세타다. 탄젠트 제곱의 3분의 세타다. 이렇게 돼 있죠, 맞지? 그래. 이렇게 돼 있잖아. 이건 보자마자 바로 답이 나와야 돼요. 이 두 개죠? 한 개는 얘한테 줘. 하나는 얘한테 줘. 왜냐면 이런 게 있거든. 탄젠트 A 세타분의 탄젠트 B 세타는 이거 뭔데? 이게 A분의 B거든요. 왜냐면 세타 세타 걸면 남는 게 A 남고 B 남거든요. 그래서 A분의 B거든. 맞아요. 그러니까 이건 그냥 뭐 된 거죠. 왜냐면 얘 0 거는다고 얘 코사인에다가 극한을 건다고 했을 때 문제되는 게 전혀 없어요. 왜냐면 코사인 0은 얼마이기 때문에 1이니까. 알겠어? 자, 앞에 2는 잊지 마시고 2 있고 가져올게요. 앞에 2 있고요. 일단은 극한 생략. 탄젠트 3분의 세타 한 개다가 얘 세타 하나 줘요. 원래 있던 거 얘. 맞지? 그 다음에 뭐라고요? 코사인 세타분의 1 됐어요. 상관없어요, 얘는요. 오케이. 탄젠트 뭐라고요? 3분의 세타에다가 아까 기다리는 탄젠트 뭐다? 3분의 2 세타를 이렇게 주는 거죠. 주면 얼마다? 2 곱하기 얘는 얼마다?
3분의 1. 얘 얼마다? 1이죠. 얘는 얼마다? 3분의 2분의 3분의 1이니까 얼마다? 2분의 1이죠. 정답은요, 약분되고 남는 건 3분의 1만 남네요. 정답은 그래서 20이다. 안 어렵죠? 네. 해볼만 하다니까. 여기서 승부를 좀 걸만하죠. 총 30개 중에서 30번, 29번, 21번 빼고 3개 빼면 얼마니? 88이니까 여기서는 승부를 걸어야 된다니까. 이거까지 양보하면 점수가 안 나옵니다. 여기까지 양보할 수는 없어요. 이거는 승부를 봐야죠, 우리가요. 정리해.